제일건설이 호반건설과 함께 봉산공원, 민간공원 특례 사업을 통해 공급하는 봉산공원 첨단 제일풍경채가 성황리에 선착순 동호지정 진행 중으로 곧 마감이 임박한 상태입니다. 첨단지구와 수완지구 생활권의 우수한 입지여건과 민간공원 특례 사업의 희소가치뿐 아니라 제일풍경채 브랜드 대단지라는 강점까지 갖추고 있어 많은 수요자들의 계약도가 높았던 곳입니다. 하지만 아직 기회는 있으니 직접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곳은 합리적인 분양가와 다양한 혜택을 더했는데 이는 망설이던 수요자들까지 한 번에 사로잡았답니다. 단지의 분양가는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 사억 원대로 책정되며 지난해 광주 지역 민간 아파트 평균 분양가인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천팔백십일만 원보다 저렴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일 차 계약금 일천만 원 정액제로 초기 자금 부담을 줄였고 발코니 확장 시 주방 아일랜드장, 드레스룸 시스템 가구, 포세린 타일 거실 아트 월, 광폭 강마루 등 십여 개의 옵션을 무상으로 제공하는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해당 단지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최고 이십사 층, 열 개 동 구백사십팔 가구 대규모 단지인데요. 선호도 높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와 구사십육 평형인 백십오 제곱미터 중대형 타입으로 구성되며 전 세대가 남향 위주의 배치로 만족도가 높겠습니다. 또한 약 십팔만여 제곱미터에 달하는 봉산공원, 민간공원 특례 사업을 통해 공급되는 아파트로서 쾌적한 주거환경을 갖췄으며 공원과 함께 다양한 시설이 들어설 것으로 예상될 뿐 아니라 일부 세대에서는 봉산공원의 녹지도 조망할 수 있답니다. 마감되기 전에 문의주세요.